숨겨진 진실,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의 가족이 알지 못한 충격적인 가해자의 정체, 비밀리에 벌어지는 뇌파 생체실험의 실상. 우리 사회에 깔린 숨겨진 진실, 바로 뇌파 생체실험과 그 파장입니다. 이 기술은 사람들의 뇌파를 조작하거나 추적하는 데 사용되며 피해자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위협입니다. 이러한 실험의 배후에 있는 가해자들은 실제로 누구일까요? 놀랍게도 이들 중 다수는 피해자와 한 동네에서 생활하며 대체로 민간인들입니다. 조직스토킹 괴롭힘을 넘어선 악순환. 조직스토킹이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사람이 속삭이거나 쳐다보며 욕설을 퍼붓는 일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는 조력자들이 사회 여기저기 퍼져 있다는 점에서 그들의 행동 역시 피해자에게 가해지는 심각한 고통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아래층이나 위층 이웃들이 특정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을 섞어 보내며 날리는 불쾌한 발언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중요한 방식 중 하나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그 위험성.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는 이제 단순한 SF 소설의 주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원하는 사람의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하고 심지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를 인식하지 못한 채 평온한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사실은 정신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자극이 가해지고 있으며 이는 불안감, 우울증, 심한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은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변에서 소란을 피우거나 속삭임이 들릴 때 그 내용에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면 조종된 행동이 드러나는 순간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조직 스토킹이 이러한 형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누가 우리를 조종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